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영어로 복음 전하기 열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그리고 Are we also sinners? And what will happen to sinners? 의 두 번째 시간이 됩니다. 자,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Forgive us our debts, as we also have forgiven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성령충만 영어능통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우리도 아담과 이브의 후손으로서 죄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거를 영어로 잠시 보고 오늘의 과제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Are we also sinners? And what will happen to sinners?
Are we also sinners? Yes, we are all sinners. We also have sinful nature because we are the descendants of Adam and Eve.
자, 이어지는 내용을 우리말로 보기로 하죠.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성을 가지고 태어나서 매일같이 죄를 지으며 살아갑니다. 이렇게 살다가 죄를 지은 채로 죽으면 심판을 받고 지옥으로 던져지게 됩니다.
와, 무섭죠? 자, 첫 번째 내용. 우리가 아담과 이브의 후손이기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죄성을 가지고, 태어날 때 죄성을 가지고 지금까지 쭉 가지고 있어요. 이걸 어떻게 표현하냐?
We have had
We have had, 우리가 전에 배웠던 현재 완료죠? 요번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면 현재 완료라는 게 보통 have 다음에 피피라고 그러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학교에서 배울 때는 완료 결과 계속 경험 그래가지고 뭐 부사가 뭐가 붙고 정신없는 소리 하는데 그건 다 쓸데없이 영어 모르는 일본 사람들이 한 책을 베껴서 가르치는 거고, 원래 이 뜻은 말이에요. had의 상태를 가지고 있다. 이거에 have는 가지고 있다요. 그러니까 요 상태를 가지고 있다.
그거예요. 그래서 죄성을 Sinful nature를
Sinful nature. From birth.
from birth, 태어날 때부터, 태어날 때 응애 그러고 이제 아기가 애기 애기가 좀 큰 것 같다 이건. 하여튼 애기 태어날 때 머리에 죄성을 가지고 태어났어. 근데 이 애기가 커가지고도 계속 가지고 있어요. 응? 지금 뭐 상당히 컸어. 지금 컸는데도 여전히 죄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요때 요때 죄성을 가졌는데 그것이 지금까지 계속 지속된다. 이걸 표시할 때 뭐라고 하냐? We have had. 이래. We have had sinful nature. 오케이? We have had sinful, sinful nature. 그래야지 뭐 완료 결과 계속 경험 그거 따질 거 없어요. 이 have는 가지고 있다는 뜻이고 뭐를 가지고 있다? 요 동사 과거분사의 상태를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sinful nature를 가져서 지금도 지속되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죄성을 가지고 지금까지 와 있습니다. 우리말로 하자면은 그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we have had sinful nature from birth. 태어날 때부터 sinful nature를 가지고 있어요. 응애하고 태어날 때 이미 머리 안에 염색체 안에 sinful nature가 들어가 있어. 그래서 그리고 우리는 매일같이 우리는 죄를 짓습니다.
And we sin
And we sin. 하나님께 반대되는 짓을 해요.
against God
Against God. 매일같이 every day.
every day.
그래서 we have had sinful nature from birth. 태어날 때부터 sinful nature를 가지고 왔고 we sin against God every day. 매일같이 하나님께 반해서 죄를 짓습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우리가 이따위로 계속 살아간다면, 이게 만약에
If we go on living
계속 살아간다면 go on, go on은 지속한다는 뜻이죠. Go on living, 살기를 계속한다면 이와 같이 like this.
like this
If we go on living like this. 그렇게 살다가 죽는다면, 죄와 함께 죽는다면 and die with sin.
and die with sin,
죄를 진 채로 그냥 죽어버리면 어떻게 되냐 이거예요. If we go on living like this and die with sin. 보통은 뭐 뭐라 그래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아이, 죽으면 좋지 뭐 이 고생도 다 끝나는데 얼마나 좋아. <laughs> 그런데 딱 죽어보니까 그게 아니야. 어? 딱 죽어보니까 심판대 앞에 가 있네.
심판대 앞에 가서 꿇어 엎드려 가지고 어? 심판, 심판 받는 거예요. If we go on living like this, 이와 이 식으로 계속 go on 지속하다가 and die with sin, 죄를 지은 채로 죽으면 우리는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We will be judged
Will be judged. Judge를 받고 죄인이니까 뭐 저지 받아봐야 결과가 뻔하죠.
and thrown into hell.
And thrown into hell. 지옥으로 던져질 겁니다. 요게 요렇게 된단 말이지. 죄를. 죄를 가진 채로 그냥 죽으면 꼼짝 못해요. 어? scanning을 딱 해보면 이게 죄인이거든. 그러면 잡아가지고 그냥 지옥에다 넣어버려. 잠깐만요. 이거 소용없어. 응? 그냥 지옥으로 들어간다고. Will be judged and thrown into hell. 그래서 이 영어로 복음 전하기에서는 뭘 가르쳐요? 요 죄를 완전히 사함을 받는 방법, 받는 길은 무엇인가? 이것이 이제 쫙 나옵니다. 제대로 정신 박힌 사람은요, 이 정도까지 얘기를 하면은 긴장합니다. 에이, 뭐 그런 게 어딨어? 뭐 이러면서도 <laughs> 낯빛이 변한다니까. 예. 나는 뭐 선행도 하고 말이야, 연말에 불우이웃 돕기도 하고 계속 그러는데 무슨 소리야. 나는, 나는 다 죄를, 어? 감해져 가지고 나는 죄가 없어. 이따위 소리 하는 사람도 있고 다 그렇지. 나는 평생 남한테 싫은 소리 한 번 안 하고 살았는데 무슨 소리야. 보통 뭐 법이 없어도 살 사람 뭐 등등 그러잖아. 그거 다 소용없어. 머릿속에 죄성이 그대로 있는데 뭐. 그대로 가면은 심판받고 간단 말이지. 오케이? 자, 한 번 더 가봅시다. 우리는 죄성을 가지고 있어 왔습니다.
We have had sinful nature from birth,
태어날 때부터. From birth. We have had sinful nature from birth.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 반해서 매일같이 죄를 짓습니다.
and we sin against God every day.
And we sin against God every day. We have had sinful nature from birth, and we sin against God every day. 만약에 우리가 이런 식으로 계속 살아가다가 죄를 가지고 죽는다면, 만약에 우리가 계속 살아간다면,
If we go on living like this
if we go on living like this
and die with sin,
and die with sin, 우리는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we will be judged
Will be judged. 그리고 지옥으로 던져질 겁니다.
and thrown
And thrown into hell.
into hell.
지옥으로 던져질 겁니다.
여기까지 얘기하면 에이 그런 게 어딨어 뭐 그러고 그러지만은 벌써 이제 어? 화살이 가서 꽂히기 시작하는 거지. 자, 들어볼까요, 영어로?
We have had sinful nature from birth, and we sin against God every day. If we go on living like this and die with sin, we will be judged and thrown into hell.
와, 무섭죠? 한 번 더.
We have had sinful nature from birth, and we sin against God every day. If we go on living like this and die with sin, we will be judged and thrown into hell.
자, listen and repeat.
We have had sinful nature from birth, and we sin against God every day. If we go on living like this and die with sin, we will be judged and thrown into hell.
자, 한 번 더.
We have had sinful nature from birth, and we sin against God every day. If we go on living like this and die with sin, we will be judged and thrown into hell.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We have had sinful nature from birth, and we sin against God every day. If we go on living like this and die with sin, we'll be judged and thrown into hell. 한 번 더. We have had sinful nature from birth, and we sin against God every day. If we go on living like this and die with sin, we'll be judged and thrown into hell.
자, shadowing. 화면을 보면서 같이 말해보세요.
We have had sinful nature from birth, and we sin against God every day. If we go on living like this and die with sin, we will be judged and thrown into hell.
한 번 더.
We have had sinful nature from birth, and we sin against God every day. If we go on living like this and die with sin, we will be judged and thrown into hell.
아, 어때요? 무섭죠? 영어가 우리말처럼 들리기 시작하지 않아요? 자, 까먹기 전에 엄지척 좋아요 누르시고 아직도 구독 중이 아니신 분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것을 아, 누구누구에게 전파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은 공유를 눌러서 카톡으로 전 세계에 전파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writing 꼼꼼하게 하시고 약 십 분 동안 자리에서 일어나기 전에 십 분 동안 반복 낭송 하신 뒤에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Are we also sinners? And what will happen to sinners?
Are we also sinners? Yes, we are all sinners. We also have sinful nature because we are the descendants of Adam and Eve. We have had sinful nature from birth, and we sin against God every day. If we go on living like this and die with sin, we will be judged and thrown into hell.
성령충만 영어능통화.
Heaven or hell.
Everyone wants to live a happy life, so we make every possible effort. However, whether we live well off or not, we all die sooner or later, and this is not the end. When we die, we are judged and sent to either heaven or hell.
If we go to heaven, we live happily forever, with no sadness and no pain in the beautiful paradise. But if we go to hell, we live in great pain forever, in the horrible lake of fire. Where do you think you will go? Heaven?
Or hell?
Just take a few minutes and read this booklet. You will find the amazing truths that will change your life.
Who made the world?
In the
beginning,
God made the world.
God made everything in the world. He made the day and the night. He made the the land, and the sea.
sky,
He made the plants on the land. He made the sun, the moon, and the stars in the sky. Then he made the fish in the sea, the birds in the sky, animals on the land.
and the